민서야, 내가 고장 잘 안 나거나 가성비 좋다고 한 차들 기억나?
아, 응, 응. 어, 베라크루즈랑 니로랑 그랜저 에이치지.
어. 어, 뭐야, 왜 알고 있지?
이 정도는 알지?
<laughs> 그럼 고장 잘 나니까 조심하라고 한 차는 기억나?
<laughs> 응. 아니, 잘 모르겠어.
왠지 알아?
그냥 수입차?
왠지 아냐고.
왜?
말해준 적이 없으니까.
아,
<laughs> 그래서 오늘은 내가 고장 걱정 많은 중고차에 대해서 알려줄게.
응. 좋아.
그리고 여긴 어디다?
도이치 오토월드.
<laughs> 한우카 수원점에서 촬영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우리 손님들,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지금 나오는 차종 자체를 비난하는 게 아니라 특정 연식이나 엔진 구조 때문에 정비 사례가 좀 많이 들어오는 차들에 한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. 첫 번째는 요 뒤에 보이는 S클래스. 얘는 딱 봐도 뭔가 좀 최신 같은 느낌이 나잖아.
응,
얘는 십칠 년에서 십구 년식까지고 얘보다 이제 빨리 나온 십삼 년식부터 십육 년식까지 차량 에스 오백과 때론 에스 육백도 있고 좀 최고급 라인이지.
응.
거기서 엠 이칠팔 엔진을 쓰는데 이 모델은 업계에서도 엄청 유명해.
왜?
고장 많이 나기로.
아,
실린더 벽에 스크래치가 많이 나서 그로 인해서 뭐 엔진 보링 작업이 매우 많다. 달리다가 보면 엔진 때 카본이 또 누적이 되기도 하고 엔진 마모 또 오일도 증가하는 현상도 생기니까 이 엔진 자체가 소모품이라고 말할 정도로 잔고장이 많은 거지.
어.
근데 엔진 수리비도 장난이 아니에요. 보통 한 천만 원?
천만 원?
<laughs> 그래서 구매하실 분들은 엔진 소리나 오일 소비량 그리고 진동 등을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. 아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있는데 요 밑에 보면 구독 버튼이 있거든요. 요걸 눌리시고 <laughs> 시간이 좀 나면 그 밑에 좋아요 버튼 눌리시면 됩니다. 아니, 좀 눌려주십시오. 어.
오빠, 이 차 진짜 빨리 달릴 것 같은데?
<laughs> 맞다. 딱 제대로 봤네. M 시리즈라고 빠른 차인데, 그래, 얘 말고 얘 전 시리즈가 문제가 또 많았어요.
응,
뭐 엠 파이브나 육사공 디, 오오공 디처럼 고성능 차량들이 문제가 많았어.
응, 응,
출력은 진짜 좋은데 그만큼 엔진이나 터보 인젝터에 큰 부담을 주는 거지.
어,
왜냐면 엔진이 크니까 열이 많이 나잖아.
응.
그럼 어떻게 되겠어?
얘 지금도 따끈따끈해.
아, 지금도 따끈따끈해?
어,
전차주가 얼마 전에 내려서 그렇지 않을까? <laughs> 고출력이기 때문에 뭐 이지알 밸브나 뭐 이티에프, 인젝터, 뭐 터보 이런 애들이 일단 수명이 짧아.
응.
그러니까 연식이 조금 쌓였다. 예열이랑 후열을 안 해준다? 그러면 엔진이 빨리 망가지거든.
그 진짜 나는 못하는데. <laughs> 어.
그게 사람으로 치면 자고 일어나자마자 달리기 하러 가는 게 말도 안 되잖아.
그치. 근데 나 항상 급하게 나가니까 모든 사람들이 그럴걸? 항상 출근 급하게 하니까 나 벌써 막 가야 되는데.
아, 모든 사람이 정말 그럴까?
구십 퍼센트 그럴 거야.
구독자님들, 이건 진짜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. 일단 저는 아무리 지각을 해도 삼십 초는 베푸고 나갑니다.
어. 지각을 해도 그건 문제가 있다.
베푸고? <laughs> 그래서 그렇게 관리가 안 된 차량들은 연식이 쌓이면 쌓일수록 차가 안 좋아지잖아.
응.
그래서 여러분들이 차를 구매하실 때는 구매를 하셔도 차량 관리를 잘해야 되지만 구매하시기 전에는 꼭 점검을 잘하고 사셔야 된다. 아니면 수리비가 폭탄이다. 민서야, 이 뒤에 보이는 차 어때?
아,
간지나지? 근데 이 차량들이 문제가 많다.
이쁜 게 문제가 많네.
레인지로버인데 사 점 사, 삼 점 영, 이 점 이 디젤의 공통 문제야.
어, 응, 어,
터보 고장이랑 엔진 누유가 많단 말이야. 그리고 삼 점 영 디젤은 특히 트윈 터보라 구조가 좀 복잡해.
어.
말만 들어도 좀 복잡하잖아.
그 터보가 트윈 이렇게 쌍둥이처럼 이렇게 있다는 거야?
그치? 한번 문제가 생기면 정비 비용이 진짜 많이 들어가는 거지.
응,
그래서 아까 내가 계속 말하는 것처럼 이 차량은 뭐 다른 차량들은 사실 예열이나 후열을 안 해도 그렇게 뭐 문제가 많이 되진 않거든.
어, 어, 응,
근데 얘네들은 안 한다 그러면 바로 누유가 되고 백 퍼센트 터보를 고쳐야 되고 어 그래서 우리가 장난치는 말 많잖아.
어,
레인지로버는 도로에서 보이는 차가 정비소 들어가거나 어, 정비소 갔다가 나오는 차다.
어,
이번 차량은 요 뒤에 보이는 에이 식스 그리고 에스유브이인 큐 파이브 이 점 영 가솔린 초기형 모델. 사실 아우디 에이 식스 같은 경우도 그렇고 큐 파이브도 독일 차량이기 때문에 주행의 재미도 있고 잘 나가고 좋은 차거든.
응.
근데 특정 문제들이 정말 반복적으로 많이 일어난다.
뭐야?
그러니까 고장이 잘 난다는 거지.
응, 어,
첫 번째 문제가 엔진 오일 감소 문제가 있어. 초기형 티에스에프아이, 이제 가솔린 엔진, 좀 똑똑해 보였지?
어.
일부러 빨리 말했어. 일단 그 가솔린 엔진에서 많이 나온 이슈인데 실린더랑 피스톤이 문제가 있어서 밸브 쪽이 마모가 빨리 되기 때문에 오일 소모가 좀 빨라진다. 주행거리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더 잘 보인다는 거지. 두 번째는 메카트로닉스 슬립 충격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미션이 많이 튕긴다.
음,
초기 큐 파이브에 들어간 메카트로닉스 듀얼 클러치라는 미션이 내구성이 너무 약해. 그래서 뭐 경고등도 자주 뜨고 고장도 심지어 많이 나고, 내가 큐 파이브를 탔었거든.
오, 오, 실차주네?
실차주였는데 미션을 한번 고치고 그리고 나서 육 개월 뒤에 또 메카트로닉스라고 그 컴퓨터도 고치래.
응,
그래서 두 번을 고쳐서 총 사백만 원이 나왔어. 내가 그거를 이천만 원 주고 샀었거든.
응.
그거에 대한 수리비만 이십 퍼센트가 나온 거지.
와,
바로 팔았잖아. 고치고 팔았다? 왜냐면 걱정돼서.
음,
자꾸 스트레스 받으니까 차를 못 타잖아. 그리고 워터 펌프나 서모스탯 문제가 또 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렇게만 말하면 너무 문제가 많은 차로 보이는데 실제로 문제가 좀 많긴 해요. 근데 또 잘 타시는 분들은 또 잘 타요. 그래서 이 부분들은 정확하게 체크를 좀 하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다. 민서야, 이 차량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나?
응. 뭔데?
금액이 많이 떨어졌다는 거지. 그러니까 금액적으로는 가성비가 좋다. 응.
오빠, 근데 나도 요즘 금액만 듣고 막 수입차 보면 아 그냥 한번 사볼까 이런 생각이 많았거든?
응. <laughs>
근데 내가 오늘 설명 들어보니까 일단 내가 사야 하는 차는 공부를 좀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약간 들어.
응. 응. 아, 그치.
응, 모르고 어 드디어 <laughs> 정신 차렸어?
드디어. 드디어. 어, 드디어 이제 좀 안 해. 맨날 뭐 이 차 보면 저거 사고 싶다, 저 보면 저거 사고 싶다.
가격만 들으면 다 사고 싶다니까?
<laughs> 여기서 또 팁은 중고차를 볼 때는 정비력, 뭐 경고등, 오일 상태, 미션 반응 이 네 가지만 제대로 봐도 큰 문제는 대부분 걸러낼 수 있다.
오빠, 근데 그렇게 많은 거를 내가 어떻게 다 어?
어.
하나하나 내가 체크하냐고.
난 그런 거 못해.
<laughs> 그런 분들을 위해서 우리 한우카에서는 이런 부분을 직접 하나하나 체크를 다 해드리거든요.
어.
궁금한 모델이나 점검이 필요하신 차가 있다, 그럼 편안하게 댓글이나 문의 남겨주세요. 한우카가 믿고 살 수 있는 중고차로 도와드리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